어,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칠일자 기사 매일경제예요. 대중들은 개돼지니 금방 잊을 것. 경찰 공항 전진 배치 비웃는 캄보디아 장집. 정상 영업 중 저희 어디 안 간다 메시지. 전문가들은 경찰 배치 긍정평가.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납치 구금 사태가 발생해 논란을 빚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십오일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탑승구에서 인천국제공항 경찰단 디테러 기동대 대원들과 안보팀 관계자들이 캄보디아 여행 항공편 한국인 승객을 대상으로 위험 방지를 위해 질의응답 등 안전활동을 하고 있다. 경찰이 범죄에 연루된 탑승자를 찾기 위해 인천국제공항 출국장에 인원을 배치한 상황에서도 일부 징집, 대포 통장 모집책은 여전히 고수율되고 캄보디아로 향한 자국민을 모집 중이다. 지금도 이 짓거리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칠일 연합뉴스에 따르면은 캄보디아로 출국할 대포 통장 명의자를 모집하는 한 장집의 텔레그램 공지상에 각자 출국 사유 잘 생각해서 말씀 안 하시면 출국 막힌다는 글이 올라왔다. 이 업체는 재차 공지를 올려 지금 이러는 중에 가, 예, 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는 어디 안 간다라고 안, 일단 안심시켰다. 그러면서 경찰의 단속이 심하니 만약 불심검문에 걸리면 이야기를 잘해야 한다고 안내했다. 인천공항 캄보디아 출국장에 형사들이 배치된다고 합니다. 벌써 배치돼서 캄보디아에 가겠다고 일자리 때문에 간다는 사람을 서른한 살 된 사람을 막았다고 그래요. 취업하러 가는 젊은 청년은 무조건 출국 제재를 지키, 에, 시키고 있으니까 각자 출국 사유 잘 생각해서 말씀 안 하시면 막힙니다. 곧 캄보디아로 출국 금지 될 수도 있어서 그럼 긴급 여권으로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한국 다른 나라 캄보디아 경유로 와야 되는데 긴급 여권으로는 안 됩니다. 장대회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정말 무조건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면 어차피 살면서 여권을 한번 사용할 수 있으니 미리 발급해서 빠르게 준비해 두세요. 캄보디아 아, 긴급 여권 금지되면 오시고 싶어도 여권 신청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당장 내일 돈 필요한데 살려주세요 하는 분들이 많아서 올려둡니다. 여권 빠르게 만드는 법 올려두겠습니다. 다른 업체 역시 칠, 칠일부터 십오일 만에 항공 브이아이피 서비스, 호텔 독실, 노래 사우나 등의 편의시설을 제공하며 휴대전화로 사용 가능하다며 고수익 미끼를 내걸고 해외에 나갈 통장 명의자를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모집하고 있다래요. 정상 영업 중이라며 여전히 건재하고 있음을 강조하기도 했다. 한 장집이 통장을 갖다가 미끼로 하는 거예요. 운영하는 텔레그램 대화방에서 잠시 지나간 태풍일 뿐 장주 대포통장 명의자가 가, 간다고 웃기면 못 막는다. 우기면 못 막는다. 대중들은 개돼지니 금방 잊을 것이라고는 말이 나오기도 했다.
그래, 그럼에도 전문가들은 캄보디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납치, 감금과 아, 자금 세탁 범죄를 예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경찰의 공항 전진 배치는 긍정적 평가했다. 이거 잘한 거예요. 공항에서 잡아서 서른한 명도 이거들은 나는 그러니까 경찰이 당신은 신분도 안 보냐고 그랬다 하잖아요. 서른한 살 먹은 사람이 캄보디아 간다고 직장 때문에 간다라니까 당신은 그래 막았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 조사한다 그러니까 조사 철저히 해. 이, 이, 이런 상황에도 캄보디아 일자리 때문에 간다 하면은 이 사람은 예, 그 공급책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사람 잡아야 됩니다. 앞서 경찰은 지난 십오일 인천공항에서 텔레그램에서 알게 된 동생이 항공기에 탑승권을 보내줬다며 캄보디아로 향하려던 삼십 대 남성을 출국 제지했다. 알게 된 동생이 항공기를 탑승권을 줬다면 이건 백 퍼센트죠. 십육 일에도 출국 목적을 설명하지 못한 이십 대 남성을 가로막았다. 이것도, 어, 이것도 희생양이 될 수도 있고 그, 그, 그것에 그, 그의 중간책일 수도 있어요. 황흑갑 경기대 경찰행정학과 교수는 경찰 차원에서 범죄 위협성을 알리고 범죄 조직과 연계된 알선 활동을 관리 단속하는 것이 예방 차원에 중요할 것이라고 말했다. 지금 인천공항에서 이거 잡고 있는 건 참 잘한 일이라고 봐요. 아주 잘했어요. 어, 뭐 모빌리티 티비 트럼프 역풍 맞았다라는 기사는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